본연맹 김광철 부산 지부장님께서 상으로 나와서 개회 선언을 낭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개회선언. 푸른뱀에 지혜롭게 성장하는 대한팔씨름연맹 2025년 을사년 사단법인 대한팔씨름연맹 임원총회 및 신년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대한팔씨름연맹 임원 및 정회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푸른 용의 해였던 2024년이 순식간에 지나가고 어느덧 푸른 뱀의 해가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뱀을 떠올리면 다소 무서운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이지만 푸른 뱀은 변화와 성장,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혼란스러운 국내외 정세 속에서 대한민국의 경제와 각종 산업 또한 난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되는 2025년이지만 난관이 곧 변화와 성장의 원동력이기에 푸른 뱀이 지닌 의미가 되려 잘 어울리는 한 해가 아닐까 합니다. 또한 이럴 때일수록 우리 대한팔씨름연맹의 견고함이 더욱 빛을 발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으며 과거의 허물을 벗고 새롭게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재탄생하는 푸른 뱀과 같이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할 만큼 큰 성장을 이뤄내는 우리 대한팔씨름연맹이 될 것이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이러한 믿음을 갖고 흔들림 없이 원대한 목표를 세울 수 있는 이유는 모두 이 자리에 계신 대한팔씨름연맹 임원 여러분들 덕분이며 본 연맹 정회원을 포함한 대한민국 팔씨름인들의 한결같은 성원과 팔씨름의 진정한 매력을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다는 우리 공동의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팔씨름의 꿈과 희망을 쏟아붓고 있는 여러분들이 대한팔씨름연맹에 보내주시는 사랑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오직 대한팔씨름연맹의 가치와 영향력을 높이는 데에만 집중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팔씨름을 더욱 재밌는 종목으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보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대한팔씨름연맹 임원 및 정회원, 그리고 팔씨름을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며 2025년 한 해 여러분들의 꿈, 계획, 목표가 푸른뱀의 지혜로움 속에서 순조롭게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